비구들이여, 그가 여자든 남자든 재가자든 출가자든 누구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자주 되새겨야 할 다섯 가지 사실이 있다. 무엇이 다섯인가? 첫 번째, 나는 분명히 늙어간다. 나는 늙음을 피할 수 없다. 두 번째, 나는 분명히 병이 생긴다. 나는 병듦을 피할 수 없다. 세 번째, 나는 분명히 죽게 된다. 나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네 번째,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은 변하게 되고 나는 그들과 헤어져야 한다. 다섯 번째, 나는 내 업의 주인이며 상속자다. 선업을 짓든 악업을 짓든 이것으로 나는 상속자가 될 것이다. 이것들을 여자든 남자든 재가자든 출가자든 누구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자주 되새겨야 한다. 그러면 나는 분명히 늙어가고 늙음을 피할 수 없다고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젊은 시절에는 젊음에 대한 자만심으로 가득하다. 그래서 젊음에 대한 자만심에 도취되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을 짓게 된다. 그러나 분명히 늙는다는 사실을 되새기는 사람은 젊음에 대한 자만심을 모두 버리게 되거나 자만심이 줄어들게 된다. 나는 분명히 병도 생기고 병듦을 피할 수 없다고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건강한 동안에는 건강에 대한 자만심으로 가득하다. 그래서 건강에 대한 자만심에 도취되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을 짓게 된다. 그러나 분명히 병도 생기고 병듦을 피할 수 없다고 되새기는 사람은 건강에 대한 자만심을 모두 버리게 되거나 자만심이 줄어들게 된다. 나는 분명히 죽게 되며 죽음을 벗어날 수 없다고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살고 있는 동안에는 삶에 대한 충만감이 가득하다. 그래서 삶에 대한 충만감에 도취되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을 짓게 된다. 그러나 분명히 죽음이 오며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되새기는 사람은 삶에 대한 자만심을 모두 버리게 되거나 자만심이 줄어들게 된다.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은 변하게 되고 나는 그들과 헤어져야 한다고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인간은 자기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 열정적인 욕망을 갖는다. 그래서 열정적인 욕망에 도취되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을 짓게 된다. 그러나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은 변하게 되고 나는 그들과 헤어져야 한다고 되새기는 사람은 열정적인 욕망을 모두 버리게 되거나 열정적인 욕망이 줄어들게 된다. 나는 내 업의 주인이며 상속자다. 선업을 짓든 악업을 짓든 이것으로 나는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나는 내 업의 주인이며 상속자다고 되새기는 사람은 악한 행동은 모두 버리게 되거나 악한 행동이 줄어들게 된다. 우리가 평소에 다섯 가지를 마음에 새기면 살아가는 데 굉장히 유익함이 있을 겁니다. 이 다섯 가지에 대한 깊은 명상으로 법과 덕과 지혜가 개발된다면 굉장히 좋을 것입니다. 어떤 여자든지 어떤 남자든지 어떤 정치인이든지 어떤 사업가이든지 어떤 성직자이든지 어떤 수행자이든지 누구든지 이것은 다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분명히 늙어가고 늙음을 피할 수 없다고 마음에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젊은 시절에는 젊음에 대한 자만심으로 가득 차서 말과 생각과 행동을 거칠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늙는다는 사실을 마음에 되새김으로써 그러한 자만심을 버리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강조합니다.
또 우리가 건강할 때는 건강에 대한 자만심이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자만심이 있을 때 그 자만심으로 인해서 생각이, 말이, 행동이 좋지 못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분명히 병도 생기고 병듦을 피할 수 없다고 새기면서 말과 생각과 행동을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갑니다. 또 실제로 병이 생겼을 때 병이 온 것을 마냥 슬퍼할 것만이 아니라 이 병에 대해서 깊은 관찰을 해봅니다. 병이 진행되는 현상, 그에 따른 결과, 또 정신적인 고통, 육체적인 고통, 병의 원인들을 깊게 통찰해보는 기회로 삼습니다. 그래서 몸이 아프면 아픈 현상을 그대로 관찰합니다. 그 아픈 거에 대해서 마음이 아프면 마음이 아픈 그 현상을 그대로 주시해 봅니다. 그렇게 관찰함으로 인해서 거기서 얻어지는 지혜가 있을 것입니다. 살고 있는 동안에 삶에 대한 충만감으로 가득 차서 죽음을 되새기지 못함으로 인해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바르지 못한 그런 생각, 그런 말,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깊게 되새김으로 인해서 많은 이익이 있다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입니다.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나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알므로 인해서 끊임없이 타오르는 탐욕의 불이 꺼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성냄의 불이 꺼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리석게만 살아왔는데 어리석음에 반대되는 지혜로운 삶으로 가는 길을 찾아 나설 수도 있습니다. 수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죽음은 나한테 큰 새로운 전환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 열정적인 욕망을 갖는다. 그래서 열정적인 욕망에 도취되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을 짓게 된다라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뭔가 자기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열정적인 욕망이 일어날 때 이런 것을 잘 관찰하면서 그것들의 원인과 진행 과정, 결과를 보면서 보다 더 좋은 쪽으로 말과 생각과 행동이 진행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 봅니다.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은 변하게 되고 나는 그들과 헤어져야 한다라고 마음의 되새김으로 인해서 큰 이익이 있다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변하는 것을 싫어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보다 더 좋은 쪽으로 향상될 수 있도록 복과 덕과 지혜가 향상될 수 있도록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가면 좋을 것입니다. 업에 대한 명상입니다. 나는 내 업의 주인이며 상속자다. 선업을 짓든 악업을 짓든 이것으로 나는 상속자가 될 것이다고 되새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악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나는 내 업의 주인이며 상속자다라고 되새기는 사람은 악한 행동은 모두 버리게 되거나 악한 행동이 줄어들게 된다. 악한 행동을 줄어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내 업의 주인이며 상속자다라고. 선업을 짓든 악업을 짓든 이것으로 나는 상속자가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마음 깊이 새기라고 강조합니다. 내가 업을 짓는 데 있어서는 나의 의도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말을 합니다. 이 의도, 이것이 곧 자기 자신의 업입니다. 어떠한 의도에 의해서 말이, 행동이, 생각이 진행됩니다. 선한 의도면 선한 업이 되고 악한 의도면은 악한 업이 됩니다. 선업을 짓든지 악업을 짓든지 그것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그것을 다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면은 기왕이면 선업을 지으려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악한 업을 많이 지으면 그거에 따른 고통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기왕이면 선업을 지으려고 하는 의도가 일어날 것입니다.
내가 지은 업들은 나의 의도에 의해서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그 나의 업이 되고, 나의 업은 내가 그대로 받는다는 사실을 깊게 깊게 많이 봄으로 인해서 자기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매 순간 나의 생각을 잘 관찰해보고 생각 속에 진행되는 어떤 흐름들을 잘 봅니다. 그 생각이 입으로 표현되는 것을 잘 봅니다. 그 생각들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을 잘 봅니다. 이러한 원인과 결과의 현상들을 잘 봄으로 인해서 보다 더 나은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갈 것입니다. 업이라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생활 속에서 현재 당장 쓰는 나의 의도, 이 의도가 업이라고 부처님은 강조합니다. 그래서 염불하는 의도를 갖고 있으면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이니 좋은 업이 됩니다. 화두를 챙기는 의도이면 화두를 챙기는 것이 자기 자신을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또한 좋은 업이 됩니다. 몸의 현상, 느낌의 현상, 마음의 현상, 법의 현상을 면밀히 잘 관찰하는 것도 깨달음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업이 됩니다. 이러한 좋은 업들을 많이 많이 개발하게 되면 무상의 지혜를 알게 되고, 고통에 대한 지혜를 알게 되고, 무아에 대한 지혜를 알게 되고, 이러한 지혜들이 자기 자신을 보다 더 나은 복과 덕과 지혜가 있는 사람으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